여러분, 이렇게 예쁜 꽃을 본 적 있으세요? <laughs> 아, 가다가 너무 예쁜 꽃이 있어서 주황빛이죠? <gasps> 너무 예쁜 꽃이 있어가지고 가다가 길을 멈추고 꽃잎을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고 어, 또 이렇게 쳐다보고 또 쳐다보면서 아, 그러면서 아, 정말 너무 사랑스럽다, 예쁘다, 화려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오늘은 바람이 불면서 벚꽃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쉬웠어요. <laughs> 그런데 어우, 이 꽃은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와, 이렇게 벚꽃이 지고요. 아우, 너무 아쉽게도 바닥에 어, 벚꽃잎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져서 아, 자신의 어떤 생애 찬란했던 그 순간들을 다 기억하면서 이렇게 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부지방이라서요. 보시면 아다시피 이렇게 나무에 붉은 기운이 있는 가지 끝이 붉게 붉게 타오르는 이와 같은 나무가 있는데요. 아직도 저는 이 나무의 이름을 모르겠어요. <laughs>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신비롭고 재밌는 그와 같은 나뭇잎이에요. 음, 그래서 볼 때마다 신기하고 볼 때마다 아름다우면서 아, 도대체 이 나무의 이름이 뭘까? 아직 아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laughs> 좀 더 제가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마치 단풍잎처럼. 그런데 굉장히 윤기가 있어요. 어, 윤기가 있고 아주 아주 예쁘게 예쁘게 생긴 그런 나뭇잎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네들은 여린 잎인데 그렇게 붉지는 않아요. 어, 애기였을 때는, 베이비였을 때는 주황빛인데 얘가 성장하고 나면 이렇게 붉은 빛으로 활활 타올라서 어, 마치 보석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아구 세상에. 어우, 벚꽃이 아쉽게 지고 있어요. <laughs> 어머나 세상에나 이 벚꽃이 떨어져요. 바람결에, 어, 바람결에 벚꽃이 후두둑 후두둑 계속해서 떨어지는, 날아다니는 벚꽃의 모습을 봅니다. 어머나 아쉬워요. 아, 이렇게 봄이 가고 있나 봐요. <laughs> 벚꽃이, 어우 세상에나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이렇게 한 번에 그냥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니 너무 아쉽습니다. 아, 바람에 날리는데 마치 어, 눈이 오는 것처럼 이렇게 아쉽게 벚꽃이 지고 있습니다. 아쉬워요. 어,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고 나서는 그리고 잎이 이제 완연하게 보이네요. 와, 아쉬워라. 어, 이렇게 예쁜 벚꽃이 다 하나하나씩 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쉬움을 달래려고요. <laughs> 아쉬움을 달래느라고 어, 가지 못하고 길거리에 서서 벚꽃이 지는 모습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나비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어, 눈꽃 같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빛반사에 의해서 어, 만들어지는 어, 영롱한 빛 같기도 합니다. 어, 물, 물결 위에 떠 있는 어, 그 햇빛처럼 그렇게 빛반사처럼 이렇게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모습을 보니까 어, 너무 아쉬워요. <laughs> 와, 꽃이 지는 모습은 어, 참 그래도 찬란했던 그 시절을 마감하면서 무대 위를 내려오는 그런 패션 모델의 삶의 모습 같기도 하고요. 무대 위를 내려오는 그 연극 배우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아, 크, 이렇게 꽃이 마구마구 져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아, 꽃은 또 이렇게 짐으로써 또 열매를 맺고요. 그리고 자신의 삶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 그 자연의 순리, 자연의 법칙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남아서 꼭꼭 가지에 매달려 있는 어, 벚꽃을 보노라면 어, 그러면은 생에 대한 애착과 그런 의지, 삶에 대한 의지 같은 것들이 보여지기도 해요. 어, 그래서 벚꽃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아쉬운 모습을 제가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 보이시죠? 어느새 이렇게 어, 꽃잎은 다 지고 초록초록 어, 새순만이 남아 있습니다. 와, 아쉬워요. <laughs> 하트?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우, 하늘에 이렇게 바람이 불면서 하늘작 하늘작 거리는 동백꽃 좀 보세요. 그 옆으로는 뭐가 보이시나요? 야자수가 보이지요. <laughs> 그 옆으로는 뭐가 보이나요? <laughs> 소나무가 보이죠? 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워요. 아, 예뻐요. 어, 그런데 이렇게 꽃들이 만개한데, 어, 참 이렇게 동백꽃을 들여다보면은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참 여러 번 합니다. 어, 그게 참 신기해요. 아크, 지금 꽃잎이 아, 떨어지고 있어요. 어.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야, 이렇게 예쁜, 어, 보랏빛 꽃도 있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 매니큐어 색깔하고 비슷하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바닥을 걸쳐서, 어, 이렇게 오면은 뭐가 보이냐면은요, 이렇게 빨간, 이거는 남부지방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특이한 나무예요. 어, 밑에는 초록초록한데 그 위로 올라오면 위로 올라올수록 뭐가 보이느냐, 빨간색의 이런 나뭇잎이 있는 거예요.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계속해서 이렇게 사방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빨갛게 피어있는 예쁜 나무들이 있어요. 마치 크리스마스 날에 어, 마치 리스처럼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보시는 거 특이하죠? 아, 근데 이것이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어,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피어서 너무 특이하고 신비롭게, 어, 정말 이거 이국적이지 않나요? 어, 다른 데서는 볼 수 없어요. 꼭 남부지방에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나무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그스름한 볼그레한 이 나뭇잎을 보시면은요, 여기가 남부지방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laughs> 너무 예쁘죠? 어. 아, 한두 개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노라면은 발그스름한 이런 나뭇잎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들여다보세요. 어, 초록초록하고 그리고 아주 발그스름한데 어떻게 보면 단풍 같기도 해요. 빨간색의 단풍 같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어, 위에는 뭐가 있느냐? 아크, 예뻐라. 계속해서 불그스름한, 어, 나뭇잎. 이것이 끝없이, 어, 길거리에 그렇게 있습니다. 예쁘죠? 어. 그러니까 요 나무, 나뭇잎의 가지를 한번 보세요. 특이해요. <laughs> 그리고 어쩌면 이렇게 위는 빨갛고, 그리고 이제 요 밑으로 중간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초록초록한지를 모르겠어요. <gasps> 너무 예뻐요. <laughs> 어, 너무 예뻐요. <laughs> 그리고 비스듬히 보면 저기 보랏빛의 꽃잎이 보이시죠? <laughs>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것이 봄이 되니까, 사월이 되니까 이렇게 많은 볼그레한 나뭇잎들이 가득합니다. 예쁘죠? <laughs>